네, 안녕하세요. 알파프로 김홍현 과장입니다. 자, 오늘 1월 10일 월요일 오늘의 테마, 오늘의 종목 킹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의 테마를 우선 먼저 살펴보면, 자, 1위부터 살펴보면 손해보험, 생명보험, 도시가스, 3D 프린터, 백신 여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상, 이제 FOMC 회의가 이제 금리 인상 관련해서 이달 말에 회의가 마무리가 지어지죠. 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리 인상이 있기 때문에 좀 우리 시장 또 좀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 그 중에서도 종목 킹 1위 지수 방어형 AI가 뽑은 애니 능률 최고 수익률 11.53%를 기록하고 나왔습니다. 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빠지건 오르건 수익을 내야 이 주식 투자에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저희 아테나 시스템처럼 이런 성공적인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오는 번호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